소독 먼저 하고 진행해드릴게요. 항균 세정제 세척했고 그다음 소독해드리고 발톱 상태 봐드릴게요. 오시기 전에 또 한번 자르셨나 봐요.
자른 건 아니고 예전에 자른 상태에서.
자른 상태에서 염증이 나는데 병원에서 약 드시고 바로 가라앉으신 거예요?
네.
염증은 가라앉았고 안에 발톱이 말려서 박혀 있는데 거의 끝에까지 다 잘라내셨어요. 그래서 <laughs> 또 더 잘라내셨나 여쭤본 거예요. 잘라내면 뭐가 문제냐면 밴드형 여기다 부착하면 여기는 떠요. 지금 여기 떠 있죠?
네.
이쪽은. 근데 안에 자라나는 발톱이 이미 말려서 자라나서 박혀서 자라는데 이 발톱은 들어 올려지지 못하는 거예요. 발톱이 없으니까 피부는 점점 변형이 되거든요. 발톱이 이렇게 자라나고 있는데 피부가 감싸고 있으니까 자라나오는 발톱이 피부에 부딪히면서 찔리면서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접착제 제거하고 제일 안쪽에 자라나면서 피부 자극하고 있는 발톱 쪽에다 와이어 교정기 걸고 이후에 계속 발톱 상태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피가 난 거는 고객님 혹시 발톱 안쪽을 좀 자르셔서 피가 난 건가요? 양쪽 다?
자라는 것 같아서 잘랐어요.
자르고 이게 뽑아내신 거예요?
네.
네.
지금 발톱이 보면 이렇게 두껍게 옆으로 펼쳐져 있어요. 이게 발톱이 떠 있는 게 접착형 교정기 때문에 뜬 건지 아니면 안에 무좀이 있어서 그런 건지 내성발톱 수술 때문에 발톱이 변형돼서 자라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거는 한 2주 후나 아니면은 4주 후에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 이거는 무좀이 아니라 접착제거든요. 네. 근데 접착제는 뜯어내거나 아니면 아세톤으로 녹여내거나 갈아내야 되는데 여긴 갈아낼 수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예. 네. 교정기는 여기다 걸면 되고요. 지금 보니까 측면에 많고 땀이 많으신 분들은 거의 무조건 테스트했을 때 나타나는데 나중에 무좀의 양이 줄어들거나 그러면 훨씬 균반은 덜해요. 네, 발톱이 저 안에 있어요. 그리고 주변 피부가 많이 짓무르듯이 올라와 있는데 항생제 병원 처방받아 드시기 전에는 이제 고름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어서 한번 상태는 볼게요. 고객님. 여기도 많이 잘라내신 게 티가 나네요.
네. 와, 저 진짜 아래다.
밖에 있는 발톱은 펴면 펼쳐진 게 보이잖아요. 하지만 안에까지 힘을 받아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뿌리 쪽이 심하게 말려서 자란 발톱은 하드라고 해서 좀 센 강도로 해드리는데 고객님은 발톱도 얇고 피부도 약하고 땀도 많기 때문에 박리가 될까봐 그래서 지금은 이제 중간 강도로 해드리는 거예요. 근데 박리가 안 되고 괜찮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하드로 들어가실 거예요. 안 찔리시잖아요. 발톱이 이렇게 박혀 있는데 이렇게 들어 올리니까 그 뻐근함은 지금 있어요. 안 찔리시잖아요. 발톱이 이렇게 박혀 있는데 이렇게 들어 올리니까 그 뻐근함은 지금 있어요.
지금 자라나오는 부분에 약간 한 1mm 정도도 안 되게 공간이 있어서 그래도 조금이라도 좀 더 제거해 드릴 거예요.
네.
그 잘라진 느낌, 소리 들리시죠? 느낌.
네.
이게 지금 피부에 박히면서 염증을 유발하고 있는 발톱들이거든요.
여보세요? 예, 예, 예,
느껴지죠? 안에 발톱 이렇게 두껍게 있어요.
예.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발톱, 못 잘라내신 발톱이 피부를 찔러서 계속 염증이 생기고 있는 거예요.
예, 상관이요? 뒤 눕히면 일자는 안 되고 약간 경사질 건데? 그러니까 원래 시트가 숙여지는, 완전 일자는 아니고 아마 시트가 쿠션 때문에 경사가 약간 질 거예요.
그치?
예.
이 작은 발톱이 염증을 유발하는 거예요. 위에 레진으로 이제 고리 마감하고 마무리 해드릴 거예요.